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필입니다. 이 원룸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데요. 보시는 대로 계단이 있죠? 복층입니다.
이 초대형 원룸 건물의 복층은 겨우 열 개 정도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일반 원룸과 투룸, 쓰리룸 형태로 복층이 조금 귀한 편입니다.
재물운을 불러온다는 어, 다이나믹한 붉은색입니다. 참 독특하죠? 전등도 붉은색입니다. 방 안에 촬영하는 순간에서 이 붉은 기운이 재물이 되어서 내 몸속에 들어오는 것처럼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액티브하게 느껴집니다. 복층이기 때문에 이런 계단이 있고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이라서 침실로 보통 쓴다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한 두 명 정도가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크기네요. 꽤 넓고 큽니다. 그리고 전등도 이렇게 하나 있네요.
이 복층 원룸은 허위 매물 사기 부동산들이 어플에 백에 삼십구, 신축, 신림역 삼 분 거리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속여서 왕복 백 킬로미터를 허탕치게 하는 등 허위 매물로 많은 피해자를 남겼습니다. 이 복층 원룸 역시 허위 매물 사기 부동산의 사실상의 피해자이기도 합니다.